안녕하세요 에이디 여러분, 에이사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유용한 소식인데요. 코로그 씨앗을 무한 수집하는 새로운 glitch가 나왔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의 제보가 있었는데 제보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출처는 더보기란에서 확인해주세요. 우선 저저번 주에 올린 하늘을 걷는 glitch 있었죠? 그 glitch를 이용한 건데 해외에서는 이 glitch를 moon jump glitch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앞으로는 moon jump라고 칭하겠습니다. 전에도 제가 무한 코로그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죠. 그 glitch는 이미 수집한 코로그를 무한으로 쓸 수 있는 glitch였다면 이번에는 코로그를 무한으로 수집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두 glitch를 합쳐서 쓰면 엄청나게 빠른 시간 안에 인벤을 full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네요. 아무튼 이번 코로그 무한 수집하는 glitch는 moon jump glitch를 이용하는 건데 저번이랑 조금 다른 방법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서 moon jump glitch 세팅하는 것부터 천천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해볼게요. 출발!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Cause I don't fucking care.
자, 우선 코로그 무한 수집하는 glitch를 하기 전에 moon jump glitch를 먼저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제가 전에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혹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상단, 오른쪽 상단 카드에 걸어놓긴 하겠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전이랑 약간 달라진 부분이 있습니다. 우선은 현재 위치는 마상 활쏘기 접수처고요. 여기서 말을 탄 상태에서 지니스에게 말을 걸어서 활쏘기 훈련을 받아줍니다. 화살은 안 살래. 자, 저기 있는 말한테 말들이 세 마리 있죠? 그쪽으로 달려가는 건 비슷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그냥 언덕에서 떨어질 거예요. 딱히 점프 glitch가 없어도 되더라고요. 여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이십 초 남았을 때 출발해 줄게요, 저는. Let's go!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아니, 친구야! 갑니다! 너무 일찍 도착하긴 했어요. 괜찮습니다. 자, 단련을 또 하겠냐고 물어보면은 취소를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잘 아는 이 glitch 상태가 되죠. 자, 그러면은 어 근데 이거 이 말 이쁘다. 약간 민트 초코색이네. 지도를 열어서 하일리아 호수에 있는 야 나가의 사당으로 이동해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링크가 문점프 glitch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앞에 보이는 나무로 이동을 해줄게요. 워프를 해주셨으면. 이 문점프 glitch를 저희가 세팅을 해놨잖아요. 이 glitch 상태는 불러오기를 해도 사라지지 않거든요. 사라지는 경우는 뭐 다른 말이나 라인을 등에 올라탔을 때, 혹은 뭐 게임을 껐다가 다시 재부팅했을 때, 그럴 때 말고는 뭐 다 사라지지 않으니까 걱정 마시고 glitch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얘는 던져버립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나무 끝에 보면은 아휴, 리잘포스 때문에 위주랄 가면 좀 쓸게요. 이 나무 위에 보면 올라가 보면은 코로그 씨앗이 있어요. 요정 가루가 있죠? 이제 이 여기서 무한정으로 코로그를 얻을 건데요. 코로그 한 개가 있는 윗부분 있죠? 이 부분? 좀 시점을 잘 보여드려야겠다. 코로그 안개가 있는 윗부분에서 최고 속도로 떨어질 겁니다. 코로그 안개가 링크 머리 위쯤에서 사라지는데 그 부분에서 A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약간 타이밍 맞추기가, 네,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코로그가 보이지가 않고 코로그는 수집이 돼요. 코로그가 로드가 되지 않는데 코로그는 수집이 됩니다. 이때 코로그는 어, 내가 인벤을 확인을 안 했네. 어, 추가가 하나였는데 지금 두 개로 올라갔어요. 자, A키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상하게 카메라가 갑니다. 아, 야! 예, 카메라가 갑니다. 아파. 자, 그러면은 다시 올라가 보면 코로그는 수집되지 않은 상태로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또 수집하기 전에 코로그를 저희가 glitch로 먹잖아요. 그럼 먹을 때마다 한 번에 한 번씩 저장을 할 거예요. 하나 먹을 때마다 저장. 저장한 후에 다시 코로그 수집을 해주고 이거를 무한정으로 반복하시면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네, 됐죠? 이것도 glitch 상태. 자, 세 개로 올라갔죠? 오, 다시 저장해주고. 그렇게 어, 코로그를 찾아다니는 것보다는 오래 걸리지 않을 거예요. 약간 타이밍 맞추는 게 어려울 수는 있겠습니다. 이 요정 가루의 꼭대기에서 요정 가루의 밑으로 내려올 때까지 링크 머리가. 오케이. 어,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코로그가 로드가 되면은 glitch에는 실패를 한 겁니다. 네, 그러면은 얘는 코로그가 하나 숫자가 올라가지만 이 코로그는 수집된 걸로 나와요. 이럴 때 당황하지 마시고 저희가 이래서 저장을 한 거거든요. 저장 아까 수동 저장해놨던 그 슬롯을 불러오기를 해주시면 무한으로 코로그를 먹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불러오기를 하면 나무 앞이 아니라 이렇게 사당에서 스폰이 되는데 이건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 문점프 glitch는 우리가 허공에 떠있지만 그래도 이 링크 상태는 지금 땅 위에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코로그를 수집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말고도 이렇게 나무 꼭대기에 요정 가루가 있는 코로그 패턴이면 다 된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시도해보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벤 개방하는 데 필요한 코로그 개수는 이렇습니다. 총 사백사십일 개가 필요한데요. 이거를 필드에서 구하려고 하면 정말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저도 다 구한 적은 없습니다. 이 glitch로 코로그를 어, 절반 정도 얻었을 때 제가 전에 올린 코로그 glitch 있잖아요. 그거를 또 이용하시면은 금방 인벤을 풀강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영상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오른쪽 상단 카드에 다른 코로그 무한 glitch도 걸어둘 테니 못 보신 분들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Love you, see you, bye!